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북한 내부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북중 국경이 완전히 막히고 북한 주민들의 삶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부모도 있고 형제도 있지만 목숨 걸고 그 땅을 벗어나서 자유를 찾고 싶은 그런 욕구가 어느 때보다 지금 강하게 표출되고 있는데, 일단 황해도 일대에 평양을 포함한 전국에서 해상으로 탈북하기 위한 이 붐이 지금 일고 있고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3월경으로 추정이 되는데 북한 청년 2명이 한 30대 초반입니다. 황해도 옹진에서 출발해가지고 배를 이제 몰래 이제 얻어가지고 대한민국 연평도 쪽으로 이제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밤샘 탈출을 해가지고 쭉 돌아갔는데 결국은 이게 황해도 옹진 앞바다 앞에 작년 영연 이 해류가 바로 이제 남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휘몰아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해류가 강합니다. 옛날에 그 심청이 빠져 죽은 심당수 바닷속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류가 굉장히 세고 소용돌이 치면서 남쪽으로 해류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그게 한번 이제 휘 감으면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는 해류가 있는데, 이게 엔진이 났거나 잘못 방향을 잡게 되면 그쪽으로 이제 휩쓸리게 되는 거죠. 자, 이 청년들이 이게 해무가 껴가지고 이제 짙은 안개가 꼈는데 이 해무 때문에 방향 감각을 이제 잃어가지고 밤새 왔는데 결국은 이제 북한 초소로 지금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일대에 뭐 갈도, 장재도, 무도, 함박도, 아리도라고 하는 무인도도 있는데, 최근에 북한 군인들이 이 무인도를 전부 다 군사 기지화해가지고 북한군 초소가 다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무인도에 들어가면 이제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이제는 북한군이 다 초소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청년들이 결국은 남쪽으로 오지 못하고 북한군 초소가 있는 무인도 쪽으로 아마 배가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인민군대 체포가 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국에서 황해도 지역을 통해서 해상 탈북을 시도하는 이제 북한 젊은 청년들이 급증하다 보니까 이 청년 2명을 아주 극악무도하게 극단적인 처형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자, 이 처형을 지켜본 이제 북한 주민들, 저희가 전언을 따르면 처형수 1명당 10명의 사수가 나와서 거의 뭐 탄창을 풀어가지고 이제 총탄을 퍼부어가지고 이제 없애버리는 형식의 처형이 다시 부활됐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잔인무도하게 처형을 시도하는 이유는 지금 북한 내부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 그러니까 청년들이 절망하고 길을 잃고 대한민국을 향하는 이 길을 막기 위해서 이 두 청년을 아주 극단적인 처형 방식으로 처형을 하고 그 본보기로 이제 뭐 황해도는 물론이고 전국에 이제 그 소문을 내는 거죠.
자, 탈북을 시도하다 잡히게 되면 아주 극악무도한 반역죄로 뒤집어 씌워가지고 처형 방식도 시체도 못 남기는 이런 식의 이제 처형을 한다. 이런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 청년 2명이 결국은 이제 무참하게 처형을 당했다고 합니다. 많은 청년들, 많은 황해도 지역의 많은 사람들을 총동원해가지고 이 처형 장면을 보게 했다는 것이 이제 목격자의 어떤 전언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황해도를 통해서 젊은 청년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김일혁, 김이혁 형제도 배를 타고 이제 넘어왔는데, 그때 이제 이 형제가 북한 황해도 지역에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처음으로 건너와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에 공개했는데, 그 영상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북한에서 못 산다, 힘들다, 자, 이런 이제 말로만 듣던 이제 북한의 실상을 이 형제가 정말 리얼하게 담아서 가져왔기 때문에 정말 북한 인민들, 특히 황해도 지역은 곡창 지역이기 때문에 뭐 못 산다고 해봤자 쌀이 많이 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못 살까 했는데, 자, 이 곡창 지역의 황해도 지역이 얼마나 비참한지 제가 요덕 수용소보다 더 비참하다고 이제 생각을 할 정도로 집이 다 무너져 있고 굶어 죽는 시체가 막 줄비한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자, 그때는 조금 나을 때입니다. 지금 더하다고 하니까 얼마나 심각하겠습니까? 자, 오죽했으면 북한 청년들이 가족과 형제, 친구들을 뒤로 한 채 목숨 건 탈북을 하겠습니까? 그만큼 이제 북한 내부가 굉장히 어렵고 아주 심상치 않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청년들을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처형까지 할 필요가 없지요. 하지만 북한 정권은 북한을 떠나려고 했다는 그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전 세계에서 그런 식의 처형은 이미 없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뭐 IS나 뭐 그렇게 처형을 하겠죠. 정상 국가, 그러니까 멀쩡한 국가에서 한 개인을 사형하는 것도 끔찍한 일이지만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반있는 범죄가 아니겠습니까? 자, 두 청년의 정말 아까운 목숨 삼가 조의를 표하면서 다시 한번 이 북한 정권의 만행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